아동 일부 동영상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만 통해 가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은혜, 예람이, 가윤이, 온유와 함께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율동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을 넘어 세대를 넘어입니다. 말씀 주소는요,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친구들, 밤하늘의 별을 본 적이 있어요? 밤하늘의 별은 몇 개나 될까요? 너무 많아서 일일이 세기란 아마도 쉽지 않을 거예요. 우주를 관찰하는 미국 항공 우주국에서는 은하가 무려 오억 개라고 발표했어요. 은하는요, 수많은 별과 행성이 모여 이루어진 것을 부르는 말이에요. 그러니 이렇게 많은 별을 세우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하나님께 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은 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봐요. 이곳은 아브람의 고향 우르예요. 아브람의 아버지 데라는요, 그의 가족을 이끌고 고향을 떠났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지요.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가나안으로 가던 데라는요, 하란에 머물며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이 살던 때는 사람들이 가족을 중심으로 마을을 이루고 살았어요. 이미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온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다시 한번 먼 길을 떠나라니 아브람에게 있어서 분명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정확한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으시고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은 하나님 말씀처럼 자신의 가족, 아내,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거기에서 얻은 사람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어요. 아브람이 먼 길을 떠난다는 소식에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말렸을지도 몰라요. 아브람, 다시 생각해보게. 험한 길을 지나다가 도덕죄라도 만나면 어쩌겠나. 이곳에서 애써 모은 재산을 한 번에 날릴 수도 있단 말일세. 자네 나이를 생각하게. 벌써 일흔다섯이라고. 젊은 사람도 쉽지 않을 길을 그 나이에 어떻게 하려고 떠나려고 하나. 그러나 아브람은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뿐이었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가나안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제사를 드릴 제단을 쌓고 그 땅에서 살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복을 주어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아브라함에게는요, 한 명의 자녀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신 약속을 잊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난 지 이십사 년이 흘렀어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아브라함의 뜻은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의 아내인 사래도 사라로 바꿔주셨어요. 사라의 뜻은요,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세우는 약속은 나와 너 사이에 맺는 것일 뿐 아니라 자손 대대로 세우는 영원한 언약이다. 이 약속은 너의 자손의 하나님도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일 년 후 아브라함이 꼭 백 세가 되던 해에 기적처럼 아들 이삭도 태어났어요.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서서히 이루어가고 계셨어요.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이어진 자손들은요, 점점 많았어요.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많아졌지요. 그리고 믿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씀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된다는 놀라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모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을 떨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왜냐고요? 지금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기 때문이지요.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도 이어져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요, 우리를 통해 계속 이루어질 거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신실하게 믿으며 끝까지 기다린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 굳게 믿으며 살아가야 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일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자손이 한 명도 없을 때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겠다고 말씀하시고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오게 하심을 감사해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하나님의 후손이 된 것처럼 하나님 또 우리가 믿지 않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런 복음의 전달자의 역할을 잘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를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웃에 믿지 않는 친구들을 어떻게 전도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전도함으로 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래요. 친구들 안녕.